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이제 쉼 없이 한 6, 7년 동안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집값이 이제 하락할 것 같다. 또 여러 가지 통계가 뭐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다. 어디 뭐 시세가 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를 하시는 분들, 또 떨어지길 <laughs> 바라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만, 단기간에 집값이 하락할 것이라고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만, 어찌됐든 집값이 하락한다면 집값이 하락할 때 먼저 떨어질 주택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는 있겠다. 왜냐하면 그런 거를 여러 가지로 선별할 줄 알아야 지금 또 매수를 하실 분들, 또 매도를 하실 분들이 준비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끌 삼풀이라는 저는 단어를 붙여봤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주택담보대출을 풀로 받고, 아무래도 대출을 많이 받은 주택은 집값이 떨어질 때 좀 위험성이 있죠. 아무래도 여러분들 돈이 좀 많으면 여유가 있습니다. 조금 떨어지더라도 그래 나 나는 장기간으로 볼 거야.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뭐든지 자금의 여유가 있는 분들이 투자에 성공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금 여유가 없는 분들, 조금 떨어지면 빨리 나 어디 지금 돈 메꿔야 되는데, 대출 갚아야 되는데, 지인한테 며칠까지 주기로 했는데, 이런 분들은 빨리 뭐 주식 같은 경우도 그렇고 손절매를 한 다음에 다른 걸 또 사서 이제 부동산은 또 그렇게 하기는 힘들죠. 취득세라는 게 있고 또 막 양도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물론 양도세라는 것은 오른 금액을 가지고 어떤 시세차를 가지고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그건 좀 그렇습니다만, 이 취득세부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보다는 단기적으로 보는 게 손해를 볼 확률이 높습니다. 단기는 취득세도 굉장히 지금 높죠. 1년 미만은 50%. 근데 이제 6월 1일부터는 70%가 되거든요. 2년 미만은 60%가 되기 때문에 단기로 어쨌든 급한 분들은 그만큼 투자에 성공할 확률이 낮다는 거죠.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받으신 분들, 거기에다가 신용대출까지 또 풀로 받아요. 거기다가 주변의 가족 지인까지 돈을 빌려서 풀, 3풀, 만땅으로 영끌을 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도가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렇게 투자를 하거나 사는 주택이 어디에 많이 있을까라는 거죠. 자, 서울 중심권. 서울 중심권은요, 15억 초과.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이게 2018년 아마 9.13 2019년 12.16 대책 때 나왔던 대책일 겁니다. 15억 초과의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의 아파트는 주택담보대출을 안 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웬만한 아파트는 15억이 넘는다고 볼 때 이런 아파트들은 어차피 대출을 많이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은 상대적으로 적다는 거고, 이 서울 외곽으로 가보면 최근에 작년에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죠. 노도강, 네, 노원구, 뭐 상계주공이라든지 뭐 그쪽에 주공 아파트, 도봉구의 뭐 창동주공이라든지 뭐 강북구, 이런 아파트들이 중저가 5억, 6억, 7억, 8억 이런 때 아파트들의 실수요자들이 많이 사가지고 한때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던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이 실거주도 많이 들어갔고 또 투자 수요도 또 많이 들어갔습니다만 그만큼 탄탄한 실수요가 있다는 게, 예, 그렇게 염려할 부분은 아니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서울 안에서 교통이 좋은 곳에, 예, 세입자들은 얼마든지 많이 들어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투자 수요도 세입자가 받쳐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경기도 중심권. 제가 얼마 전에 방송을 했지만 이 대장주들, 동탄의 대장주 15억, 20억짜리 아파트도 있고요. 광교도 마찬가지고, 이 수원도 마찬가지고, 웬만한 이 경기도권의 대장주들은 30평대가 15억이 넘어갑니다. 40평대 20억이 넘어갑니다. 이 대장주들은 그 지역에서, 여러분들 무슨 서울에만 돈 많은 사람이 살고 뭐 경기도 또 지방으로 갈수록 돈 없는 분들이 많이 살고 그런 건 아닙니다. 지방에도 시골에도요, 그 지역의 유지들 돈 많이 버신 분들 돈 많습니다. 뭐 어장 수산업 해가지고도 돈 뭐 수십억씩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임업, 네, 그 뭐랄까요, 산삼, 홍삼 뭐 이런 거 재배해가지고도 돈 많으신 분도 있죠. 어쨌든 간에 그 대장 지역의 자산가들은 크게 염려할 부분이 아니다. 경기도의 중심권. 물론 이제 경기도 쪽에서도 좀 저가 아파트고 여러 가지 교통호재라든지 또 학군이라든지 이런 게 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안 좋은 쪽, 이런 쪽은 조금 우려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게 바로 경기도 중에서도 이제 외곽입니다. 이런 지역들은 법인이 됐든 개인이 됐든 단타로 풍선 효과로 많이 들어간 지역들이 있습니다. 단타로 뭐 2억대 하던 게 갑자기 4억이 되고, 이런 쪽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한번 또 여러 가지로 경기가 얼어붙기 시작하면 매매가 안 되기 때문에 그 꼭지점 2억짜리를 4억에 샀던 분들, 그 대사줄 사람, 대사주실 분이 5억에 사주고 6억에 사주고 그럴 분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분들은 무리해서 들어가신 분들, 네, 대출이라든지 이런 위험성 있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게 이제 법인이라든지 개인들이 예, 투자로 많이 들어갔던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들이. 뭐 안산에 1억 미만의 갭 투자할 수 있는 것들, 또 저기 남양주의 그쪽에, 네, 갭 투자가 점점 점점 많이 내려왔죠. 뭐 오산까지도 내려갔고, 그러니까 그 지역이 다 안 좋다는 게 아니고 그 지역에서 또 저가로 투자할 수 있는 일시적으로 급등했던 그런 아파트들, 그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3기 신도시에 대한 공급 과잉에 대한 그럼 계속 지금 이제 이번 달에도 또 3기 신도시 또 2차로 그 4개 후보지가 나와 있는데 또 발표를 예정대로 하겠다고 하는데 자꾸 계속해서 이런 게 발표가 되다 보면 고점에서 단타 어떤 그 수익을 노렸던 그런 지역의 아파트들은 예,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집값 하락할 때 먼저 떨어질 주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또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잘 잡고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우시는데, 계획을 세우시는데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 매주 목요일 낮 12시에 여러분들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상담, 네, 이메일과 문자로 받고 있습니다. 또 해외 계신 주재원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런 분들 적극적인 참여로 이 급변하는 이 시대, 특히 부동산 이슈가 매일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책이 바뀌고 있고 세금 문제가 바뀌고 있고, 이건요 매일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하지 않으시면 이거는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네, 장대장TV 매일 시청하시면서 공부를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